비빔면은 다섯 개 먹기 좀 쉽겠다 그래도. 어씨, 뜨거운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. 오, 아 뜨거! 카메라 녹화 오케이, 녹화 됐고. 저, 와, 이거 화력 엄청 세네. 자, 안녕하세요, 쿠독입니다. 오늘은 이거 뭐야, 아, 팔도 쫄 비빔면 두 개랑 왕 뭐야 비비고 왕교자 만두, 냉동 만두계에선 탑이라고 하죠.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빔면 다섯 개요. 비빔면은 다섯 개 먹기 좀 쉽겠다 그래도. 솔직히 쌀이 없는데 쌀이 나 아는 사람이 와버렸네. 쌀이야, 쌀이, 쌀이, 쌀이 집에 있어요. 비빔면에 음, 야채 좀 썰어서 넣을게요. 아, 야채 좀 이따 썰어야겠다. 이거 쫄비빔면인데 이거 면도 쫄깃쫄깃하나? 전에 뭐 쫄면, 쫄면 뭐 진짜 진짜 쫄면인가 그거 먹어봤는데 그거 진짜 쫄깃하던데 면이 똑같은 면인데 어떻게 그렇게 쫄깃할 수 있지? 이것도 그렇게 쫄깃했으면 좋겠다. 어, 이거 만두도 튀겨야 돼서 면은 대충 하고 찬물에 해놓을게요. 오, 됐어. 뜨거, 씨. 뜨거. 어, 면, 면 완전 찰, 찰져. 이거 면이 좀 다른가 보네. 면은 이렇게 빼놓고, 뭐 이렇게 많이 없네. 별로 없네 이거. 음.
예, 바닥이 코팅이 좀 되게. 이렇게 물을 넣으면 만두가 쪄져요. 기름 넣고 물러도 안 튀기더라고요. 그리고 면은 우선 여기 물기 빼놓을게요. 자, 이제 이거 끓는 동안 야채 좀 썰어야겠다. 채소 좀 썰어야지. 아이고. 이거 양배추 이거 어떻게 썰어야 되지? 엄마 알려줬는데 까먹어버렸는데. 이거 씨 이렇게인가? 어씨, 어씨 두꺼운 것 같은데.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. 이렇게인가? 오, 씨, 왜 이렇게 끓어? 이거 왜 이렇게 끓어? 이거 왜 이렇게 끓어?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끓어? 아, 이건가 보네. 아, 이거네. 두 개면은 이 정도만 넣으면 되겠지? 이거 씨, 이렇게 됐어. 이거 채소 좀 썰어야지. 그리고 어, 만두 익는 냄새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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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뜨거! 이거 씨. 하고. 아, 뜨거. 오, 쪄졌어, 쪄졌어. 위에 쪄졌어. 옆면도, 옆면도 좀 구워야지. 아, 배고파. 빨리 먹고 싶어.
어, 기름 다 튄다. 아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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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처음에 시작할 때 기름 안 튄다 했는데 기름 넣고 물러도 안 튀기더라고요. 다 튄다. 아이씨. 아, 뜨거. 아, 뜨거. 오늘 세팅 준비해야겠다. 아이, 구운 계란이다. 씨. 삶은 계란 올려. 흰 색깔 올려야 되는데. 오늘 비빔면, 매운 비빔면, 이거 뭔 비빔면이지? 이거 찰, 찰 비빔면, 쫄 비빔면 이거랑 비비고 왕교자, 비비고 만두 왕교자 이렇게 요리해봤습니다. 자, 먼저 만두. 만두를 일부러 이쪽은, 이쪽은 찌고 이쪽은 구웠어요. 소리, 소리. 음. 아, 뜨거워. 바삭바삭해. 음. 만두 먹을래? 맛있는 거 평가해봐. 바삭바삭하지?
음, 맛있다.
쪄져가지고 바삭바삭하지?
음.
음. 음.
아, 만두 완전 맛있네. 이거 일반 비빔, 비빔면보단 좀 매워요. 좀 맵고 면도 좀, 좀, 좀 그래. 그 뭐냐, 좀 찰져. 음. 만두. 음. 음. 아, 맵다 이거. 아, 촬영 꺼졌어.
해먹이 더 중요하냐? 많이 나?
그냥 익는 소리 나. 기계 소리.
요즘 마이크가 좋네. <laughs> 아, 계란 먹어야지. 음. 아, 술 먹는 소리 너무 크대. 먹는 소리 잘 들리냐? 조금 더 뭐 조명이랑 이거 세팅 더 해야겠다. 내일 좀 더, 조금 더 맞춰가지고 다시 해볼게요. 좀 더 이쁘게. 조명이 세. 아, 더워. 음.
카메라 꺼졌어. 아씨.
It was a day, the fine shining day. Cruising with my ghetto sweat. I met this honey dip. A little lady, I was woo. Walked up to and asked, let's go for a drive. Hop on the side, don't be afraid. By my shade, hey fade. Ain't gonna hook the.